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키네로 편집하는 예빈입니다. 실시간 켰어요. 슬비 언니 1바 축하해. 오, 청월이랑 바삭이 이빠. 다른 직원들은 언제 오지? 한비 언니 안녕. 엥, 진짜? 헐, 어떡해. 그럼 채원이랑 은지 언니 좀 불러줘. 아, 그게 우리 프사가 도용당해서 복수하려고. 복수작전은 이거 어때? 그럼 1시간 뒤에 다시 킬게. 한비 언니는 그분 불러와줘. 안녕하세요. 다시 실시간에 킨 세절기 예빈입니다. 오늘은 복수 실시간이에요. 아, 응. 채원이 꼴찌 당첨. 진짜 뻔뻔하시네요. 남 프사 도용해놓고 왜 불렀냐니요. 제가 그린 그림도 아니고 슬비 언니가 그린 그림인데. 자, 슬비 언니 나와주세요. 오, 근데 슬비 언니 사이다 장인이슈. 키키. 그럼 전 실시간.